갑오년 섣달에 유난히 잦았던
동학운동도 결국은 그 미륵신앙을 열렬히 하던 민중들이 현실에 대한 하나의 항거 운동이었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나 이 동학이 이제 실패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에, 이런 상황 속에서 당시 우리나라는 이제 그 증산이 활동하던 시기가 천구백일 년부터 구 년간인데 일제가 본격적으로 침략의 야욕을 드러내는 에, 이제 이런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민중이 도탄에 빠질 대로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민중들에게 너희들이 오늘 처한 이 상황이 이렇게 어렵지만은 머지않은 장래에 좋은 세상이 돌아온다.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라. 하기 위해서 다양한 그, 그 기행이적 신통묘술, 말하자면 치병을 하고 예언을 하고 하는 이런 활동을 전개를 함으로써 그 민중들이 완전히 믿어버리도록, 그리고 좌절하지 않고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용기를 심어준 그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무당과 광대, 화전민, 노비, 노인, 그리고 남에게 맞고도 대항치 못하는 사람들. 확실히 증산은 그들이야말로 상등 사람이라고 했고 언제나 그들에 대한 지극한 연민과 애정을 보였다고 한다.
원이 있으면 원을 풀어드릴 터이니 이 집 자손의 병을 깨끗이 물리쳐 주시옵고, 한이 있으면 한을 풀어드릴 터이니 이 집 자손을 깨끗이 낫게 해주시옵소서. 조상신이 들었으면 한을 풀어드릴 것이요, 잡신이 들었으면 깨끗이 물러가거라.